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고등수학 하 기본 개념 정리 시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험도 끝났고요. 이 학기 준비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고등수학 하를 개념 정리부터 하고요. 그 다음 센 대표형 같이 풀 수 있으면 풀어주고, 그 다음 C단계. 아마 C단계는 구월달 돼서 학교 들어가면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이제 일단은 요걸 빨리 돌아야 되니까. 어, 우리의 목표는 학교 가기 전, 개학하기 전에 일단 요걸 한 바퀴 가볍게 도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집합과 명제 첫 번째 단원에서 집합의 뜻과 표현 부분, 어, 이 부분을 한 번에 다 끝내려고 했는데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두 부분으로 나눠서 어, 오늘은 집합의 뜻과 표현 첫 번째 시간, 다음 시간에는 집합의 뜻과 표현 두 번째 시간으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대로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자, 집합과 원소라고 나와 있네요. 집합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어요. 집합 뭐야? 오늘 어, 내일 열 시까지 집합하세요. 뭐 이런 말 들어봤잖아요. 그죠? 집합 어떻게 하는 거야? 모이는 거예요. 모이는, 열 시까지 모여라. 이 얘기를 우리 열 시까지 집합해라. 이 얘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집합은 모이는 건데 그냥 아무 때나 다 모이는 게 아니야. 그러면 수학에서 뭐 아무, 어떻게 풀어, 그지? 집합은요, 어떤 조건이 있어요. 근데 그 조건이 아무거나 다 되는 게 아니라 그 조건에 의해서 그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 있어야 돼요. 분명히 정할 수 있다. 요거 중요하죠. 자, 그 말이 뭐냐면 예를 들어 문제를 하나 가볼게요. 얘가 집합인지 아닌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첫 번째, 키 큰 사람의 모임. 자, 얘는 집합이 될까 안 될까? 자, 생각해 봤나요? 얘는 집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 키가 크다는 건요, 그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이 무슨, 무슨 말이냐? 자, 백육십 입장에서 봤을 때 백칠십, 어, 내보다 십 센티미터 큰데? 커요. 근데 백팔십 입장에서 봤을 때 백칠십은, 아, 내보다 십 센티미터 작네. 얘는 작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디에서 보, 어떤 걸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키가 크다는 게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어떻게 보면 주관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집합이 될 수가 없다. 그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런 건 어때요? 자, 우리 반에서 키가 가장 큰 사람, 그 사람의 모임이다. 얘는 집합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얘는 될 수 있어요. 왜? 우리 반에서 가장 키가 크다. 딱 저기 키가 크네. 제일 크네. 한 명밖에 없죠. 딱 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딱 분명히 정해져요. 그죠? 이런 경우에는 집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아니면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키가 백육십 이상인 사람들의 모임. 그럼 백육십 이상인 애들 다 모으면 되니까. 이해됐어요? 그렇게 그 대상을 분명히 딱 정해지는 거. 이럴 때를 얘를 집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조건이 애매한 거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얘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다. 그런 경우는 집합이 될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럼 이런 건 어때요? 음, 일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 자, 얘는 집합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거 은근히 헷갈려 하는 문제예요. 자, 요거는 집합이 될 수 있습니다. 왜? 일보다 작은 자연수 우리 찾을 수 있어, 없어? 일단은 찾을 수는 있는데 없어. 없기는 없어. 그죠? 그래서 어, 얘는 모임에 들어가는 애가 없으니까 집합이 아닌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죠. 아니에요. 집합이 원소가, 그러니까 이걸 모임, 이 대상들을 모았을 때 그 대상 하나하나를 우리가 원소라고 하거든요. 뒤에서 배우는데 원소가 한 개도 없어도 일단 정확히 조건이 있으면 얘는 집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일보다 작은 애 모여라, 자연수 모여라 했을 때 어, 얘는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지 않잖아요. 딱 무조건 된다 안 된다 정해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원소가 하나도 없어도 집합이 될 수 있다. 되셨죠? 자, 그리고 아까 잠깐 설명해 줬는데 원소는 무엇이냐? 자, 원소는 이 집합을 이루고 있는 대상 하나하나를 말한다. 자, 그 말이 무엇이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어떤 집합을 한번 해볼까? 음, 뭐 해볼까? 십보다 작은 짝수의 모임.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럼 십보다 작은 짝수 뭐 있어요? 이, 사, 육, 팔. 이런 애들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죠. 이 집합 안에 들어갈 수 있죠. 이런 이 대상 하나하나를 뭐라고 한다? 원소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십보다 작은 짝수의 집합을 원소는 몇 개냐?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거고요. 이 이라는 아이는 이 집합의 원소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만약에 십은 어때요? 이 십은 이 집합의 원소가 된다, 안 된다? 아니죠. 원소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걸 우리가 매번 원소가 됩니다, 아닙니다 다 적으려면 어때요? 귀찮잖아요. 수학은 항상 기호로 아주 간단하게 나타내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집합과 원소도 이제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건데요. 보통 집합은 대문자로 써요. 음, 집합은 대문자. 크잖아. 포함하는 거니까. 영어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집합은 대문자 A, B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요. 원소는 이 집합 안에 쏙 들어가야 되니까 얘는 소문자로 많이 써줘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알파벳만 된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까 얘기했잖아. 이, 사, 육, 팔 이렇게 숫자도 돼요. 그리고 사람 이름도 돼요. 그냥 모여 있으면 되니까. 이 분명히 딱 정할 수 있는 그 조건에 의해서 모여지기만 하면 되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어, 자, 그럼 보자. A가 집합 A의 원소이다. 이거를 이제 기호로 나타내래요. 자, 그러면 이 뜻은 A라는 아이, 소문자 A라는 아이가 이 대문자 A 집합에 속해 있어. 들어가 있어. 그럼 얘를 기호로 어떻게 나타낸다? A가 대문자 A의 원소입니다. 해가지고 어떻게 생겼어요? 이거 우리 영어 E자를 약간 이렇게 부드럽게 동그랗게 만들어 놓은 것 같죠? 그죠? 자, 얘는 뭐냐면요. 원소가 우리 영어로요, element거든요. 철자가 맞는지 모르겠다. 뭐 이럴 거야 아마. 그래서 요 앞에 E자를 따오는 거야. 아, 원소입니다. 이거를 이제 E자를 따와서 약간 부드럽게 예쁘게. 음. 그냥 E 적으면 너무 E 같잖아. 그래서 이거 기우니까 E를 비슷하게 모양 만든 거야. 그래서 요거는 원소와 집합 사이의 관계예요. 원소와 집합 사이의 관계. 이해되죠? 이 집합에 원소가 들어갑니다. 포함됩니다. 원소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만약에 원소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A가 요 대문자 A라는 집합의 원소가 아닙니다. 줄만 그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할 수 있겠어요? 포함관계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큰 쪽으로 입을 벌린다 생각하면 집합 쪽으로 입을 벌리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면서 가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제입니다. 보기에서 집합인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했어요. 집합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그 대상 하나하나를 딱 정할 수 있도록 어, 조건이 아주 분명해야 된다 했어요. 자, 기억 봅시다. 백에 가까운 수들의 모임. 자, 얘는 집합일까 아닐까? 자, 삼 초 시간 해보, 생각해보세요. 일, 이, 삼. 얘는요, 집합이 아닙니다. 왜 아니냐? 백에 가깝다. 이런 거 가깝다. 이런 거는요, 되게 주관적이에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음, 누구 해볼까? 구십오라는 숫자가 있어요. 이 구십오라는 숫자는요, 팔십을 예를 들자. 팔십이랑 비교해보면 백에 가깝죠. 어, 백 보면 팔십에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구십오라는 아이는 와, 너 백에 진짜 가깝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죠? 그러나 예를 들어서 백일이라는 애가 있어. 이 백일이라는 애는 입장에서 이 구십오를 보면 어때? 넌 좀 멀리 가 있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왜 얘는 한 칸 차이인데 얘는 다섯 칸 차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도 보는 조건에 따라, 그러니까 보는 위치에 따라서 가깝다 안 가깝다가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집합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음. 자, 그럼 니은 가보자.
십육보다 작은 이의 양의 배수의 모임이다. 자, 그럼 이의 양의 배수인데 십육보다 작다. 우리 적을 수 있어요, 없어요? 적을 수 있지. 이의 배수 뭐야? 이에다가 두 배, 세 배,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이런 식으로 곱해서 가는 거. 양의 배수니까. 그죠? 근데 십육보다 작으랬으니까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요까지 되네요. 요 안에 들어가는 원소들을 딱 적을 수 있어요. 이거 말고는 더 없습니다. 이렇게 딱 정할 수 있잖아. 그치? 이런 거는 집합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 다음 디귿 갑니다. 몸무게가 무거운 학생들의 모임이다. 자, 이제 이거는 할 수 있을걸요? 얘 명제, 아, 집합일까 아닐까? 당연히 아닙니다. 그죠? 무겁다는 기준 모호합니다. 오십 킬로그램 입장에서 봤을 때는 육십 킬로그램 어때요? 가볍습니다. 그러나 아니 가볍다. 큰일 날 소리 했다. <laughs> 그죠? 오십 킬로그램 입장에서 봤을 때 육십 킬로그램 무겁습니다. 하지만 칠십 킬로그램 입장에서 보면 육십 킬로그램는 가볍다라고 느껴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될 수가 없다. 그 다음 리을, 우리 반에서 가장 키가 큰 사람의 모임. 어, 이거 아까 했네요. 그죠? 아까 했죠? 키가 가장 크다. 우리 반에서 키가 가장 크다. 딱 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얘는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잖아. 딱 돼요. 딱 누구 한 명 딱 떠오를 거 아니야. 그치? 이런 경우는 집합이 된다. 그럼 집합이 되는 건 누구하고 누구? 니은하고 리을이 답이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로 갈게요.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의 해의 집합을 A라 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 집합 A가 뭐래요? 이 방정식의 해의 집합이다. 이 말은 뭘까? 이 방정식의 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구할 수 있잖아. 그치? 우리가. 그 방정식의 해들만 모아서 집합으로 만들어냈다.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얘 해를 구해야 되겠네. 삼 차 방정식 인수분해 할 수 있겠네요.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나요? 어, 요 안에도 인수분해가 되게 생겼는데, 그죠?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네. 얘가 영이다. 자, 요거의 해는 어떻게 돼요? 얘가 영, 얘가 영, 얘가 영이니까 x는 영 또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게 해입니다. 이 해들을 뭘로 가지라고요? 원소로 가져라 한 거야. 해 집합이랬으니까 이 원소, 얘네들을 원소로 가지게 묶어와라 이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일 번 마이너스 이는 A의 원소가 아니다 돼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가 있나요? 원소 중에? 없죠. 그럼 마이너스 이는 A의 원소가 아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영은 A의 원소이다. 영 있네. 원소 맞지요? 음, 그 다음 일은 A의 원소이다. 어, 일이 어때요? 없네요. 그럼 얘는 거짓입니다. 그럼 얘는 틀렸어요. 옳지 않은 거 고르랬으니까 답은 삼 번이네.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일은 A의 원소가 아니다. 이렇게 해주셔야 참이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사 번까지 가볼게요. 이는 A의 원소이다. 어, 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 사는 A의 원소가 아니다. 어, 사는 없잖아. 아니네. 그래서 답은 몇 번이라고요? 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럼 다음 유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개념으로. 자, 이번에는 이제 집합을 우리가 표현해 볼 건데 표현하는 방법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원소나열법, 두 번째, 조건제시법, 삼 번 벤다이어그램. 자, 여기에서 삼 번은 조금 말이 뭐야 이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나머지 두 개는요, 읽어보면 느낌이 와요. 원소 나열법 뭐야? 원소를 나열하는 방법, 나열해 놓는 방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원소를 쭈루루룩 적는 거예요. 근데 아무 때나 적는 게 아니라 요 집합 안에 있습니다 하려고 하기 위해서 뭐를 쓰냐? 중괄호를 써요. 중괄호를 써가지고 그 안에다가 요 안에다가 이 집합에 포함된 원소들을 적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 아까 전에 했던 거 뭐였죠? 어, 십육보다 작은 십육보다 작은 어, 이의 양의 배수, 양의 배수. 어, 얘네들의 모임을 우리가 A라고 칩시다. 대문자 A. 집합이니까 대문자로 쓰셔야 돼요. 그럼 이 집합 A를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서 보세요 라고 하면 일단 A라는 집합이라는 거 표시해 주고요. 는 해서 중괄호로 치고 이 원소를 여기에다가 나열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십육보다 작은 양의 배수, 어머 양의 배수인데 양수 배수라 했네요. <laughs> 뭐 있어요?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이렇게 요 집합 안에 들어가는 원소들을 쭈루루룩 배열하는데 어디 안에? 중괄호 안에 배열하면 얘는 원소 나열법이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무슨 방법이래요? 조건 제시법. 말 그대로 조건을 어떻게 해요? 제시해 놓는 방법이래요. 자, 그럼 이 말은 뭐냐면, 자, 아까 전에 했던 요거 한번 해볼게요. A라는 집합은요 해서 집합이니까 무조건 중괄호 들어가야 돼요. 집합은 무조건 중괄호를 쳐서 그 안에 넣으셔야 돼요. 알겠죠? 꼭 기억하세요. 자, 근데 얘는 어때요? 십육보다 작은 양의 배수들만 원소로 가지죠. 그러니까 얘는 원소가 변해요. 이도 되고 사도 되고 육도 되고 팔도 되고 변수잖아. 변하는 수야. 그래서 변수 x를 하나 잡아. 뭐라고 얘기하느냐? 집합 A는 자, 뭘 포함하고 있는데요. 뭐를 원소로 가지는데요. x라는 아이를 원소로 가져요. 그죠? 그 x라는 아이를 원소로 가지는데 이 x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느냐면요 하고 바 해서 여기다 뒤로 적는 거예요. 그래서 x는 십육보다 작은 이의 양의 자, 양의 배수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되나요? 다시 A라는 집합은요 해서 중괄호 치고요. 그래야 집합이 되는 겁니다. 자, X라는 아이를 모아놨는데 그 X가 어떤 아이들이냐 하면요 하고 어떻게 요 바를 적고요. 요 뒤에는 어때요? 그거에 대한 조건을 적으시면 돼요. X라는 아이를 모아놨는데 그 X는 이런 조건을 만족합니다. 이렇게 적는 거 조건 제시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집합에 속하는 모든 원소들이 갖는 공통된 성질을 <clears throat> 조건으로 제시하는데 어떻게? 중괄호 치고 X바, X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적어주신다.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 마지막은요. 뭐 생전 처음 들어본 이름 같아요. 그죠? 벤 다이어그램이래. 자, 말만 어렵지 정말 쉬워요. 얘는 집합을 그림으로 나타내는데 어떻게 그림으로 나타내느냐면, 자, 집합 A는 어때요? 어떤 원소들을 이렇게 싹 모아서 모아놓는다 했죠. 모임, 모임이라 했어. 그래서 A라는 아이들의 모임은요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쫙 싸면 돼요. A라는 아이들의 모임은 누가 들어있다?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낸 것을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해요. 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집합을 적을 때요. 혹시나 이런 문제 나올 수 있는데요. 원소가 예를 들어 여기 하다 보니까 원소가 똑같은 게 두 개가 나왔어. 이, 이 나왔어. 그럼 이를 두 번 적을까? 아니에요. 한 번씩만 적어주세요. 알겠죠? 그 다음에 순서를 선생님이 보기 좋게 한다고 이, 사, 육, 팔 이렇게 갔는데 중요하지 않아요. 이, 육, 팔 해도 상관없어요. 그 안에 요 숫자가 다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벤 다이어그램도 마찬가지고요. 얘 지금 내가 그냥 적는다고 해서 이, 사, 육, 팔 했지. 그냥 A 해갖고 이, 사, 육, 팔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근데 기왕이면 이렇게 적어줘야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눈에 쏙쏙 들어오겠죠. 그죠? 음. 자, 그러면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십이의 양의 약수의 집합을 A라 할 때 집합 A를 다음 방법으로 나타내시오. 첫 번째, 원소 나열법입니다. 자, 원소 나열법은 말 그대로 뭐라고요? 원소를 나열한다, 쭉 적는다. 자, A는 해서 중괄호 쳐주셔야 됩니다. 집합은 항상 중괄호 들어가라 했죠. 십이의 양의 양수의 집합이란다. 자, 봅시다. 십이의 양의 양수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조건 제시법으로 쓰랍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자, A 해놓고 X라는 아이가 모여 있는데 이 X는 어떤 성질이다? 십이의 양의 약수다. 아이고, 양의 약수. 되셨죠? 그 다음 마지막 벤 다이어그램 어떻게 해야 돼요? A 해놓고 쫙 모도라. 울타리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다는 거. 별로 안 어렵다. 그죠? 집합 표현 방법도 안 어려울 거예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럼 이제 유형 세 번째 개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이제 세보고 할 건데요. 자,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무엇이냐? 그 원소가 몇 개 들어있느냐? 그게 원소의 개수란 말이지. 그럼 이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집합을 세 개로 나누어 놨는데요. 사실 정확히 얘기하자면 두 가지예요. 유한하고 무한, 요 두 가지밖에 안 돼요. 공집합은 이 둘 중에 하나에 들어가거든요. 그래도 이제 좀 특이한 아이니까 따로 빼놨는데요. 먼저 유한집합부터 갈게요. 우리 수학이나 이런 문, 이렇게 우리나라의 글자 자체가요, 옛날부터 한자를 많이 썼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거의 다 한자예요. 자, 유한집합. 유 무슨 유일까? 있을 유. 우리 아는 한자. 그죠? 그 다음 한은 뭘까? 한계 할 때 그 한이에요. 그럼 뭐야? 한계가 있는 집합이다. 그 말은 무슨 말일까? 끝이 있는 거예요.
끝이 딱 있어요. 그래서 원소가 열 개면 열 개, 스무 개면 스무 개, 백 개면 백 개, 만 개면 만 개, 천 개면 천 개. 뭐 무조건 일단 딱 개수가 정해지는 거예요. 그런 것을 유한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원소가 유한개로 이루어진 집합. 셀 수 있는 거야. 몇 개라고 셀 수 있는 거. 그 무한은 뭘까? 이 무는 무슨 무? 없을 무. 그럼 뭐야? 한계가 없는 집합이다. 한계가 없다는 얘기는 뭘까? 끝도 없이 간다는 겁니다. 원소가 무수히 많은 집합이죠. 예를 들자면 아까 전에 했던 십육 이하의 이의 양의 배수를요. 십육 이하가 없어져. 이의 양의 배수 하면 어떻게 돼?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육, 십팔, 이십, 이십이, 이십사, 이십육. 끝도 없이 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은 끝이 없어. 끝이 없이 원소가 무수히 많아요. 셀 수 없을 정도, 셀 수가 없어요. 무수히 많다. 이럴 때는 무슨 집합이라고 한다? 무한집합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유한집합하고 무한집합 차이 아시겠죠? 그 다음 공집합이 나오는데요. 이 공은 무슨 공일까? 공집합. 없는 거야. 영, 제로, 제로. 그래서 공집합은요, 원소가 빵개예요. 한 개도 없어요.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공집합을요, 한글로 공집합 적기 귀찮잖아. 그래서 뭐가 나오는 게 기호가 나오는 거예요. 기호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것도 없다. 뭐 동그랑땡 뭐 이렇게 얘기도 하던데, 어, 영보다도 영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 그죠? 뭐 공집합은 원소가 하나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아이들을 공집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공집합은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는데 다른 방법으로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느냐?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어요. 중괄호를 딱 해서 아무것도 안 적어야 돼요. 요 안에. 요 안에 아무것도 안 적으면 집합 안에 아무것도 없네요. 그죠? 그럼 얘는 공집합이에요. 근데 너희가 잘 헷갈려 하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적혀져 있어. 자, 얘는요, 공집합일까 아닐까? 얘는 공집합이 아니에요. 왜냐? 아까 얘기했죠. 공집합은 이거라 했잖아. 얘는 어때? 요렇게 생긴 애가 공집합 그 기호처럼 생긴 애가 여기 들어가 있잖아. 얘가 원소가 되는 거야. 이 집합의 원소는 얘예요. 원소. 알겠어요? 이 집합 안에 얘가 딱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얘가 원소가 되니까 얘는 얘 원소다라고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원소가 하나도 없는 게 아니라 원소가 여기 딱 하나 있네요. 얘는. 이해됐나요? 그래서 원소가 하나도 없는 공집합을 나타내는 게 원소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유한집합은 원소를 딱 개수를 셀 수 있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 A라는 집합의 원소는요, 열 개고요. 이 B라는 집합의 원소는 다섯 개고요. 이런 식으로 말해주고 싶어. 근데 이걸 또 한글로 다 적는다? 항상 얘기했죠. 귀찮아요. 그런 짓을 왜 해? 머리가 똑똑할수록 사람이 좀 게을러지긴 하는데, <laughs> 아니 뭐 쓰잘데없는 얘기다. 자, 어쨌든 간에. 자, 그래서 이 유한집합은 개수를 셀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기호로 나타낼 거야. 예를 들어 아까 뭐 예를 들어 A라는 집합이 있는데 얘가 이, 사, 육, 팔이 원소야.
그러면 한글로 적으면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네 개이다. 이렇게 다 적으셔야 돼요. 그죠? 근데 얘를 이제 기호로 나타내는 거야. 자, 개수. 우리가 개수 셀 때 일, 이, 삼, 사 뭐야? 넘버야, 넘버. 그죠? 그래서 A라는 집합의 넘버가 되는 거야. N자를 따온 거야. 그래서 얘는 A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엔에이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그럼 요거 같은 경우 봅시다. 이 집합에서 원소의 개수 엔에이는 자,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 몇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유한개일 때만 이게 가능합니다. 무한이 가는 무한집합은 셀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공집 이거 개수, 그죠? 그렇기 때문에 걔는 안 되고요. 그러면 공집합이면 어떻게 될까요? N 하고 A 대신에 공집합이란 집합이 딱 들어갔어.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 어때요? 빵개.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네요. 자, 일 번 봅시다. 앞에 n이 붙었네요. 뭡니까? 원소의 개수. 자, 요 중괄호 쳐져 있으니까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 일, 이, 삼 몇 개? 세 개. 이거 삼입니다. 자, 그 다음 n하고 또 중괄호 쳐져 있고 사, 오, 육. 원소가 몇 개? 세 개네요. 그러면 얘도 삼입니다. 그럼 얘네 둘이 같다지 크다고 할 수가 없겠죠. 그죠? 얘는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틀렸다. 자, 그 다음 이 번. A라는 원 집합은 아, 영이라는 아이를 원소로 가지고 있네. 자, 그랬을 때 엔에이 뭐야? A의 원소의 개수는 빵개이다. 자, 여기 안에 원소의 개수 여기 영이라는 애 하나 있잖아요. 빵이 아니라 한 개예요. 이해됐나요? 어, 만약에 얘가 이렇게 나오려면요. 원소의 개수가 빵개가 나오려면 A는 이래서 이렇게 중괄호를 치고 아무것도 안 적었어야 돼요. 그래야 원소의 개수가 빵개입니다. 알겠죠? 자, 그럼 삼 번 가볼게요. 엔에이가 공집합이, 아, 엔에이가 영이면 그럼 A의 원소가 있다 없다? 없대요. 어, A의 원소가 개수가 제로 없대요. 그러면 A는 이거다 라고 나왔는데 이거 아까 얘기했죠. 얘 어떻다고요? 얘 하나를 뭘로 본다고요? 어, 하나를 문자로, 아니, 그러니까 얘를 원소로 보는 거예요. 공집합이 되려면 아예 이렇게 비워놔야 된다 했는데 여기다 갑자기 이를 딱 적어놨잖아. 그럼 뭐야? 요렇게 생긴 아이가 이 집합의 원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래서 얘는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데 엔에이가 영이라고 나왔잖아요. 그럼 얘도 틀렸는 거죠. 그럼 이제 사 번 봅시다. N하고 공집합이네. 이 공집합이 이것도 뭐라 했어요? 그냥 공집합 아니라서 중괄호가 쳐져 있잖아. 집합 안에 원소를 적는 거야. 원소가 한 개짜리네요. 그죠? 그럼 얘는 일이에요. 자, 그럼 두 번째는 봅시다. N, 어? 얘는 뭐예요? 얘도 절대, 아, 그건데요. 뭐야, 뭐야. 공집합인데요. 얘는 중괄호가 안 되어 있죠. 그러면 얘는 이 공집합의 개수, 원소의 개수가 되는 거야. 자, 공집합은 원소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텅텅 비어 있어요. 그럼 얘는 원소의 개수 영이겠네요. 그럼 일 빼기 영을 하니까 일이다. 요것도 요게 맞네요. 그럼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럼 오 번이 왜 안 되는지 봅시다. N 하고 육십오래요. 이 말은 뭐야? N, 원소의 개수다. 이 중괄호 안에 있는 원소의 개수 몇 개? 한 개. 자, 얘도 마찬가지로 중간 요 괄호가 돼 있는 거에 뒤에 있는 거 몇 개? 아, 이거, 이거 모두 몇 개? 육십이니까 원소의 개수 한 개. 그러면 원소의 개수 한 개에서 한 개를 빼니까 영이네요. 근데 얘는 오래요. 얘는 육십오 빼기 육십을 해버린 거야. 그게 아니잖아요. 얘는 n이 붙으면 뭐랬어요? 원소의 개수예요. 그래서 이 원, 이 집합의 원소가 몇 개 있느냐? 딱 하나 있잖아요. 일. 얘는 봅시다. 얘는 이 집합의 원소 몇 개 있느냐? 육십 하나 있잖아요. 그럼 얘도 일. 두 개 빼면 얼마? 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옳은 것은 답은 몇 번이 된다? 사 번이 된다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자, 오늘은 요까지 집합의 기본적인 뜻과 원소, 그 다음 뭐 배웠지 우리? 뭐 배웠어요? 집합의 표현 방법. 기억나죠? 어, 원소 나열법, 조건 제시법, 벤 다이어그램. 그 다음 원소의 개수를 이용해서 어, 개수를 이제 기호로 나타내는 거. 이런 것까지 배웠네요. 자, 수고 많으셨고요. 처음 배우는 집합 단원이기 때문에 낯선 것도 많겠지만, 그러니까 여러 번 반복하셔야 돼요. 여러 번 반복하셔야 낯선 것도 이제 나에게 친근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알겠죠? 자, 그러니까 항상 복습 좀 꼭 해주시고요. 수고 많으셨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